깼고.
아, 그런가?
비쌤 박아줘.
아니야, 근데 감이 좋았던 건 맞아, 일단.
비쌤 박아줘. 비쌤 박아줘.
쌤.
케이드 쪽, 케이드 쪽. 아이고.
미안하다.
오케이, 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
난,
딜해, 딜.
와, 죽겠다. 하나, 둘, 셋. 아, 장전.
괜찮아, 안 끊겼어, 아직. 이샘 부서졌다.
비쌤 걸었어.
바라까진 가네, 그래도.
네. 리트?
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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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.
네, 리, 리, 리. 됐어, 됐어.
네, 일단은 괜찮아, 우리 일단 딜은.
그만. 님들 속도 좀 많이 올려야 돼, 우리. 너무 느려, 이거. 전체적으로 좀 느려, 그냥. 보니까.
야, 저 박해자 잡는 것까지 어떻게 빠르게 못하나?
박해자를 다 같이 보면 되는데, 우리 너무 느려, 일단.
이거 신대나 딜량 좀 보고 싶다.
아니,